네, 안녕하십니까. 저 선화예고 국어 수업하는 천용호 선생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금 이제 제가 설명드릴 내용은 이제 선화예고 설명회이긴 한데 동시에 이제 뭐 제 홍보이기도 하죠. 그래서 그 두 가지 내용에 초점을 두고 말씀을 드릴 텐데, 일단 앞쪽에 초반에 조금 간단하게 말씀드릴 내용은 지난 1월 달에 1월 달에 아닙니다. 11월 달에 합격자 발표가 났을 때 이제 그때 설명회 때 했던 내용을 간단하게 언급을 좀 하고요. 그 다음에 조금 있으면 이제 또 내신이 다가오니까 학교 시험 특성은 좀 어떠하다 뭐 이런 것 좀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제 수업은 어떠하고, 이렇게 한 세 가지 정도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앞부분의 것은 지난 11월 달에 했던 내용과 일부 겹치기 때문에 조금 간략하고 빠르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는 타이틀을 이제 장인이 칼을 갈다 이렇게 잡았는데, 이제 프린트 받으신 거 보시면 요건 이제 제 프로필이고요. 장인이라고 저는 했으나 또 조금 쉬운 말로 따지자면 고인물입니다. 왜 그러냐면 뒤에 제가 적어놨지만 저는 대치동에서 올해 이제 선화예고 하는 것까지 하면 선화예고 수업을 8년 정도째 이어가는 거고요. 최초의 선화예고 학생을 만났던 것은 올해 차가 됐으니까 한 11년, 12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꽤 오랫동안 이제 선화예고 학생들 수업을 했었고요. 대신 이제 그냥 고인물은 좀 싫고요. 고인물은 좀 부정적이잖아요. 뭔가 썩었고 뭐 흐르지 않을 것 같고. 근데 이제 저는 맑은 고인물이다. 그래서 특히 요번 교과서가 개정이 되고 새 교과서를 공부해야 되는 아이들에게 중요하고 그다음에 아주 새로운 자료들을 제가 적절하게 제공할 것이다 라는 의미를 담아서 맑은 고인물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교과서가 바뀐다라고 하는 게 이제 첫 번째 포인트인데요. 요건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교과서가 바뀔 때면 이제 항상 선생님들이 기존에 있던 강좌, 기존에 하던 선생님들보다 자기가 비슷한 위치를 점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제 자기가 다 막 전문가다, 기출문제 몇 개 분석하고 내가 이 학교 잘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미 지난 11월부터 선화예고도 그런 기류들이 되게 많아서 어쨌건 저도 선화예고 수업을 계속 했으니까 뭐 어떤 선생님이 누가 무슨 수업한다 어쩐다 다 들리잖아요. 그래서 얘기 들어보니 전문가도 아니면서 내가 전문가다라고 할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우리 부모님들이 요즘 고려하셔야 될 것 같다 싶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요 페이지에 있는 내용은 혹시 잘 안 보이시면 프린트 보시면 됩니다. 선화예고는 종종, 매번은 아니지만 종종 3월 모의고사 또는 뭐 10월 모의고사 이런 것들을 시험에 일부 포함시키기도 합니다. 근데 모의고사에서 들어있었던 보기, 그것을 학교 선생님이 당연히 학교 프린트를 주겠죠. 그럼 거기에도 역시 모의고사에 들어있는 보기가 똑같이 들어있을 겁니다. 그러면 그 문제를 학원 선생님도 역시 수업을 하려면 이 보기 박스에 있는 내용을 똑같이 수업을 해줘야겠죠.
그러면 지금 이 자료는 결국 원본 문제에도 들어있고 학교 프린트에도 들어있고 학교 선생님 자료에도 들어있는 것인데 원본이니까 당연히 들어있는 거죠. 근데 그걸 시험 끝난 다음에 이 보기 자체를 내가 적중했다, 뭐 이렇게 홍보를 하는 거죠. 원래 당연히 들어있어야 될 것을, 우리 김밥 먹으면 김밥 안에 단무지 들어있는 것처럼 당연히 들어있는 걸 내 김밥에 단무지 들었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은 상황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에 좀 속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이런 거 하나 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흔히 적중이다라고 말하면 어떤 정도를 적중이라고 말을 하냐면, 지금 수업 내용입니다. 수업 때 찍어 놓은 것이고 여기 자막이 조금 잘려서 나오니까 여기 제가 자막을 제 말을 타이핑을 해놨습니다. 여기 별표치라고 강조했고요. 시험 볼 때 충분히 헷갈릴 수 있으니까 이런 거 주의하자. 그래서 시험 볼 때 원래는 님이 서러운 건데 그것을 화자가 서러운 거다 그렇게 해석하면 틀린다. 그래서 그거 확인 잘해라 라고 했고요. 그게 시험 문제의 정답으로 이렇게 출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학교 시험에 어떻게 출제가 될 것이고 시험 나올 때 주의해야 되고 이런 착각을 하면 안 돼 라는 것을 이제 강조하는 형태, 요 정도가 적중인 거지 뭐 뻔히 단무지 놓고 단무지 나왔다 이건 별로 적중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런 정도들을 구분을 조금 잘하는 것 중요하다 생각이 들고요. 시간상 더 설명드리긴 어렵지만 이제 뒤쪽에 별첨으로 해서 제가 지난 중간고사에서도 적중했던 것들 그냥 간결하게 몇 가지 예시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으로 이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면 아마 잘 안 보이실 텐데 이쪽은 이제 교과서 프린트 보시면 될 겁니다. 교과서에 출판사에서 우리 교과서는 이렇게 활용하세요라고 선생님들에게 제공하는 교사용 교과서 또는 주석 교과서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들은 이제 저희 정도 되면 좀 어렵지 않게 구할 수가 있고요. 그게 문제되지 않는 선에서 이제 학생들한테도 제공을 하는데, 일부 선생님들은 그 내용을 그대로 자기가 패드 같은 데다가 손으로 쓴 다음에 똑같은 내용인데 손으로 옮겨 적고 자기 손으로 옮겨 적었으니까 이게 나만의 특별한 자료다. 그래서 사실은 뭐 큰 차이가 아니라 그냥 똑같은 거예요. 근데 이제 그런 걸 놓고 특별한 자료인 양 이제 이야기하는 경우들이 있죠. 저는 뭐 그 내용을 가지고 홍보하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당연히 아이들 그냥 공부하는 자료를 주는 것이라서, 그래서 저는 다른 형태의 자료들을 아이들에게 제공을 하고요. 이쪽 역시 화면 잘 안 보이실 수 있겠으나 저는 이제 선화예고 기출문제가 그동안 누적이 돼 있잖아요. 물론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기존에 있던 기출문제들의 일부는 필요가 없어질 겁니다. 아마도 교과서가 바뀌니까. 그렇지만 어찌됐건 선화예고 기출문제 중에서도 역시 활용 가능한 거, 8년 동안 누적되어 있었던 선화예고의 프린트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을 거기에다가 제가 손필기를 해서 해설을 써주고 아이들 수준에 맞게끔 해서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진짜 아이들에게 도움될 만한 자료다라고 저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결국 2025학년도는 교과서가 이제 개정이 돼서 기존에 선화예고가 쓰던 국어 교과서가 이제 다른 교과서로 바뀌는 거죠. 그래서 바뀌는 교과서는 제가 여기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게 국어 1 차례고요. 그 다음에 요게 국어 2 차례입니다. 그래서 국어 교과서는 총 2권인데 두 권이 됐으니까 분량이 막 늘어나나요? 그렇지는 않아요. 그냥 교과서를 두 권으로 1로 2로 나눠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선화예고는 교과서 전체를 빠짐없이 전부 다 수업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역시 뒤에 잠깐 보시면 주로 문법, 문학, 독서가 이제 시험 범위의 메인 단원이고요. 일부 화작 영역이 포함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문법, 그 다음에 문학, 독서 이렇게 세 가지 생각하시면 되는데 다시 잠깐 앞으로 가겠습니다. 그래서 학교 시험에서 어떤 단원들이 주요 단원이 될 것이고 문학은 또 어떤 추가, 그 다음에 문법은 또 어떤 추가가 있을 것이다 개략적으로 넣어놨습니다. 그 다음에 기타 단원들도 역시 넣어놨고요. 어차피 시험 출제 범위라거나 아니면 시험 내용에 대한 분석은 제가 할 것이지 부모님이 아셔서 뭐 큰 의미는 없잖아요. 그리고 학생들은 어차피 제 수업을 들으면 제가 다 알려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냥 보시기 편하게 적어 놓았고요. 대체로 이제 선화예고는 학기가 시작하면 그때 이제 담당 선생님이 매년 바뀝니다. 선화예고는. 그래서 담당 선생님이 정해질 것이고 그 담당 선생님이 무조건 그렇진 않지만 대체로 첫 번째 주에 학교 차례 편호라고 한 다음에 차례에다가 이번 중간고사 시험 범위 여기까지야, 기말고사는 대략 여기쯤 될 거야 라고 알려주는 편이에요. 그렇기는 한데 그간의 흐름들을 살펴보면 교과서에서의 문학은 대체로 중요 작품들은 다 들어가고요. 조금 덜 중요한 갈래, 이를테면 전공에 따라서 뭐 극문학은 들어갈 때 있고 안 들어갈 때 있고, 조금 덜 중요한 작품 들어갈 때 안 들어갈 때 있고 이러는데 대체로 시작품들은 다 들어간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중요한 단원들에는, 이게 원래 차례에는 없는 거예요. 근데 제가 중요한 단원들에는 그 중요도에 맞춰서 별표를 쳐놨습니다. 그래서 국어 1이든 2든 대체로 2단원, 4단원이 시험 범위에서 메인 단원이 되지 않을까. 2단원은 대체로 문학이고요. 4단원은 대체로 문법입니다. 그래서 뒤에 문법 얘기를 또 조금 드리겠지만 문법이 또 중요하죠. 자, 그래서 이렇게 기본적으로 시험 범위 내용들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쪽에 이제 보시면 이제 시험 범위 영역별 특징인데요. 교과서는 바뀌지만 학교 선생님들이 대거 교체되는 것이 아닌 이상 기존의 선화예고 출제 기조는 크게 달라지진 않을 겁니다. 달라진다면 선생님의 특성에 따라 달라지겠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선화예고는 매년 선생님들이 달라져요. 작년에 했던 선생님이 또 똑같이 그 학년 그 전공을 하는 경우는 한 번 있었습니다. 나머지는 다 바뀌어요. 계속. 그래서 음악무용 전공하시는 국어 선생님과 미술 전공하시는 선생님도 또 다릅니다. 그래서 어느 해 3학년 하셨던 분이 다음해 1학년 선생님으로 내려오기도 하고요. 1학년 선생님이 또 2학년으로 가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매년 바뀌신다고 보면 되고요. 개별 선생님들의 특성이 크게 강하지는 않으나 그래도 선생님마다의 약간의 주의점, 특성들은 있기 때문에 선생님이 이제 확정이 되면 그때 또 저는 그 선생님 특성에 맞게끔 이제 아이들 잘 지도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문법 같은 경우에는 여기 밑에 제가 써놓은 거는 아이들이 이번 2월 달 중에 하면 좋은 거, 이 정도는 좀 갖춰야 될 거, 이런 것들인데요.
문법은 좀 선행을 할 것을 강력히 추천을 드립니다. 제가 오랜 시간 선화예고 학생들을 가르쳤잖아요. 어찌됐건 간에 뭐 아이들 뭐 실력이 좋다 안 좋다 이런 결론적인 얘기가 아니라 우리 아이들은 초등학교, 중학교 때에 일반고 학생들에 비해서 공부를 할 수 있는 양 자체가 적어요. 절대 공부량 자체가 적고 그 얘기는 경험치가 적다는 얘기입니다. 우리 부모님들 가끔 우리 애 뭐 문법 공부했어요, 문학 공부했어요 하시지만 우리 학습이라는 건 공부해서 익히는 거잖아요. 근데 수업은 듣고 공부는 했으나 그것을 내 것으로 익히는 시간이 일반고 학생들보다 적습니다. 그러다 보니 아무리 한번 공부했던 거, 그리고 중학교 때 시험범위에 포함됐던 것이라고 하더라도 한 번쯤은 내신 들어가기 전에 선행을 하면 조금 더 좋아요. 환기하기 좋고 조금 더 외워놓고, 특히 고등학교 문법은 일단은 기본적으로 중학교 때 공부했던 것을 전제로 하기 때문에 교과서에서는 없는 얘기, 예를 들면 그냥 간단하게 수학에서 방정식이 우리 국어, 고등학교 국어 시험범위라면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은 안다는 전제하에 어느 정도 출제가 돼요. 그래서 문법적인 용어, 예를 들면 용언이라거나 체언이라거나 어간이라거나 조사라거나 이런 말들을 아이들은 익숙하지만 그걸 문제풀이에서 개념을 구분하는 데 있어서 활용하는 것에는 아직 낯섭니다. 들어본 것에 그치기 때문에 시험 볼 때 힘들고요. 학교 수업 들을 때 낯설 수 있어요. 그래서 1학기 시험 범위에 포함될 만한 내용들을 2월 달 중에 조금 선행을 해주면 좋겠다. 선행 같은 경우에는 뭐 제 수업을 들어도 좋고요. 제 수업은 당장 토요일 날 이미 11월부터 진행되고 있었는데 요번 주부터가 문법입니다. 그래서 들어도 좋고요. 만약에 시간이 안 맞거나 도저히 조금 부담스럽다 그러면 뭐 EBS 인강이라거나 뭐 인터넷 강의 혹은 주변의 학원을 통해서도 공부 한번 해놓으면 도움이 많이 되기 때문에 그 점을 말씀드리고요. 특징은 여기 적어놨습니다. 평이한 형태로 개념은 나올 것이 출제되지만 교과서 예문이 똑같이 나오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예문에 새로운 예문에 적용하고 학교 프린트 내용을 충실하게 공부할 것이 필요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들은 그냥 모르겠는데 외워 이렇게 넘어갑니다. 그러면 이제 또 틀려오는 경우도 있고, 근데 저는 이제 문법을 충실하게 부족함 없이 반복도 시키고 가르쳐서 문법이 빵꾸 나서 문제되는 경우는 그동안 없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문학인데요. 문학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핵심 개념어를 정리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뭐 이를테면 현재 이제 중2 예비고 3, 아니, 중3에서 예비고 1로 올라오는 학생들 특징 중에 가장 가장 일반적으로 평이하게 헷갈려하는 개념이 대구법이에요. 대구법. 대구법은 우리 통사구조의 반복 혹은 유사한 문장 구조를 반복하는 표현상의 특징을 말하는데, 그것은 결국 문장 구조가 반복되는 거거든요. 좀 복잡하게 설명하면 뭐 주어, 목적어, 서술어 뭐 이런 것들이 유사하게 드러나는 건데, 우리 아이들은 그냥 선생님 뭐뭐 이거 뭐뭐 이거 뭐뭐 이거 이거 나오면 선생님 이거 대구법 아니에요? 이렇게 착각합니다. 이렇게 개념이 덜 돼 있는 채로 시험에 들어가면 그런 말들이 나왔을 때 흔들리는 거죠. 소설에서는 직접 제시, 간접 제시라는 것을 그간 8년 동안 선화예고에서는 1학기 중간고사에서 엄청 중요한 개념으로 출제했거든요.
근데 제가 그렇기 때문에 매번 예비고일을 데리고 직접 제시, 간접 제시 수업할 때 한 번씩 물어보면 반대로 알고 있습니다. 잘 알고 있는 아이들도 있지만. 그래서 그런 개념들을 충실하게 가져갈 것. 한 가지만 우리 같이 온 친구들이 있으니까 말씀을 덧붙이자면, 선화예고는 시험 볼 때 학교 프린트에서도 교과서에서도 학교 선생님 입으로도 단 한 번도 언급하지 않았던 개념을 덜컥 그냥 시험에 냅니다. 그럼 그게 정답이냐? 그렇지 않아요. 정답이 아닌 처음 보는 개념어를 집어넣어 놓고 그냥 헷갈리게 만드는 거예요. 근데 우리 아이들은 이거 내가 공부 안 해서 그런 건가? 이것도 맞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에 괜히 그거 골라서 틀리기도 하는 경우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개념을 충실하게 아는 것 대단히 중요합니다. 뭐 고등학교 문학은 당연히 작품들 간의 연계해서 물어보기 때문에 그걸 비교해서 공부하는 건 당연히 중요하고요. 어떻게 비교해서 수업하고 자료 주는지는 제가 또 뒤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독서입니다. 독서는 많이 출제되진 않아요. 한 학기에 한 번 정도, 중간 아니면 기말, 또는 뭐 전체 1년 중에 한 번 정도 출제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선생님마다 학년마다 다르기는 한데 어찌됐건 독서는 학생들이 공부 방법을 잘 몰라서 틀려요. 제가 여기 적어놨지만 그냥 프린트에 들어있는 문제 학교 설명 듣고 천용호 쌤 수업 듣고 그러고 문제 풀어봤더니 맞네? 응 알겠네? 이러는데 그 문제가 똑같이 나오지 않죠. 예를 들면 지문 안에 들어있는 정보가 100가지라면 우리 원래 원본에 들어있는 문제 자체는 한 10개 정도? 그 정도밖에 안 되고요. 나머지 90가지를 학교 선생님이 능수 아주 무궁무진하게 변형할 수 있는데 그 낯선 것들에 대한 준비가 필요하고 지문 암기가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 내용들을 저는 이제 엄청 자세하게 충실하게 수업을 해주는 편입니다. 그래서 요거 2월달 중에 어떤 식으로 활용하면 좋을지 간단하게 적어 놓았고요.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선화예고 학생들이 이제 요런 문제 특징들에 따라서 어떻게 1등급부터 한 3, 4등급이 변별되는지 뭐 이런 것들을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적어 놓았는데요. 그냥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그동안에 5등급제 말고요. 그동안의 등급제 기준으로는 미술반 같은 경우에는 시험이 쉽냐 어렵냐에 따라서 석차 차이가 조금 있었으나 미술반은 한 97점 안팎 요 정도에서 이제 1등급 컷이 결정이 됐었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서 미세하게 한 1, 2점 정도? 그 정도 떨어지면 이제 2등급. 근데 이제 94점 정도, 93점 정도 가면 그 안에서 아주 조밀하게 3, 4등급 정도가 분포되는 형태를 보였습니다. 음악무용반 같은 경우에는 90점 초반, 그래서 한 93점, 94점 요 정도 선에서 이제 1등급 컷이 형성이 됐고요. 때로 이제 시험이 쉬울 땐 그보다 올라가기는 합니다. 미술이건 음악무용이건 공통적인 특성은 1, 2등급 간의 격차는 매우 좁고요. 2등급하고 3등급 이하 간의 격차는 조금 벌어져요. 그래서 언제나 안정적인 상위권 학생들이 조금 있는 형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찌됐건 시험에 적응하는 과정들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현재까지는, 그동안은 또 이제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으나 그동안에는 1학기 기말고사, 2학기 기말고사가 실기고사 기간과 거의 겹치기 때문에 대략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차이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간고사에서 받아놓은 성적을 기말고사에서 뒤집는 경우들도 꽤나 많이 있어요. 왜냐하면 점수도 되게 조밀하게 들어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중간고사 잘 봤다고 방심하지 않고 또 기말고사를 좀 더 조금이라도 더 잘 보기 위해서 노력하면 분명히 우리 한 학기 최종적인 등급은 잘 나오게 만들 수 있다. 이 점이 또 하나의 포인트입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면 이제 제 수업과 관련된 내용인데요. 분위기가 조금 무거워서 오늘 너무 추워서 이렇게 좀 약간 경직돼 있으신 건가요? 아니면 제가 막 너무 분위기를 무겁게 진행을 하고 있나요? 저 원래 이렇진 않은데 제가 막 재밌는 사람은 아니지만 그래도 아이들이 유쾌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선생님 정도는 되는데 오늘 유독 분위기가 되게 차분하게 가라앉아 있는 것 같고 제가 이제 학생들 수업할 땐 이럴 때면 이제 저를 팔아서 이제 뭐 뚱땡이가 뭐 이런 얘기 하는데 <laughs> 학부모님 앞에서는 차마 또 너무 가벼워 보일까봐 그러지는 못하고. 근데 이제 제가 첫 번째인데 분위기를 이렇게 잘 좀 올려놔야 뒤에 선생님들이 편하실 텐데 제가 너무 다운시키는 건 아닌가 걱정이 돼서. 네, 어찌됐건 부모님도 이제 뭐 인터넷 좀 같은 데 찾아보면 뭐 선화예고 보내는데 학원 어디 보내야 되나요? 막 뭐 질문들 많으시더라고요. 아마 정보도 많이 없으실 것이고 지역도 또 약간씩 차이가 있기 때문에 어디가 괜찮을까 고민 많이 하실 거예요. 근데 뭐 아마 설명회들 많이 들어보시겠죠. 들어보시겠지만 뭐 미리 말씀드리지만 그동안에 해온 것이라거나 아니면 제가 또 개정교과서 준비하는 것이라거나 저와 같이 공부해서 아이들 결과의 아쉬움은 분명히 없을 것이다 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조금만 반짝이는 눈빛을 보여주시면 <laughs> 네, 제가 왜냐면 지금 처음이잖아요. 제가 만약에 세 번째, 네 번째면 우리 부모님들 막 지쳐하셔도 아 그래 부모님들도 힘드시지 할 텐데 첫 번째 타임이라서 집중력을 조금만 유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설명 조금 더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이렇게 크게 요약해서 적어놓기는 했으나 강조해서 말씀드릴 것은 이제 테스트 쪽, 복습 테스트, 암기 테스트, 그 다음에 오답 제시험 요쪽을 좀 강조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다음에 이제 과제 점검 요쪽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요쪽 이제 복습 테스트인데요. 복습 테스트하고 암기 테스트는 그냥 세트로 같이 보시면 됩니다. 사실 저는 과거에는 테스트를 그렇게 강조하지 않는 편이었는데 어쨌건 코로나 이후로 학생들이 무엇인가 자기가 했고 내가 한 것에 대해서 즉각적인 어떤 피드백과 확인을 원하고 그래서 그 확인에 대한 것을 또 다시 한번 정확하게 알아가고 이런 거에 대한 반응이 조금 더 이렇게 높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수업 때 강의하는 것도 물론 강의하는 것이지만 수업 자료 중에서도 우리 테스트에 우리 아이들이 전차시에 공부한 내용을 충분히 숙지해 왔는지 테스트를 만드는데 제가 진짜 많은 시간을 씁니다. 그래서 꽤나 많은 선생님들은 이 테스트가 실전형이다, 뭐 선화예고 유형이다 막 이러는데 그걸로 아이들 평가하면 뭐 하겠습니까? 저는 그래요. 그래서 평가도 평가지만 그 테스트를 위해서 아이들이 공부하고 테스트를 보면서 공부하고 테스트는 걸 오답하고 재시험을 보면서 공부를 하고, 그래서 저는 단순하게 실전형 이런 것이 아니라 암기도 했는지, 그 다음에 그 안에서 알 것들을 아는지, 서술형으로 적어야 될 것들, 키워드, 핵심 내용 헷갈리는 거 잘 정리하고 있는지, 실전형까지 해서 종합 형태의 복습 테스트를 보고요. 그 테스트를 엄청나게 양질의 자료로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평가는, 모든 수업에서 대부분의 평가는 천용호 선생님의 테스트에서 내가 이 내용들을 다 익히면 시험에서는 충분히 대응이 가능하다, 이런 정도의 평가고요. 그동안의 테스트에서 가장 좋은 결과를 얻었던 친구들이 실제 시험에서도 결국 좋은 결과를 얻습니다. 그래서 테스트 중요하게 제가 생각하고 있고 테스트의 개략적인 내용도 넣어놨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내신 기간에는 암기 테스트라고 해서 수업이 끝난 다음에 아주 간단하게 그날 수업 들은 것을 테스트 보고 역시 덜 돼 있으면 그것을 정확하게 외우고 해서 돌려보내는 그런 형태로 단순하게 수업 안에서 그냥 끝날 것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복습, 계속적으로 확인, 그리고 그것이 공부가 될 수 있게 하는 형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선화예고 학생들 제가 오랫동안 가르쳐 보니 어찌됐건 지역이 조금 다른 지역에서 이동해야 되는 부담도 조금 있고요. 또 실기도 병행해야 되고 하다 보니 너무 많은 부담을 국어에서 주긴 어렵더라고요. 물론 이제 다른 일반고라거나 뭐 과학고 이런 데 수업하시는 분들은 절 되게 부러워합니다. 예고에서는 국어가 왕이잖아 막 이러는데 왕이 아니죠. 실기가 왕이죠. <laughs> 저는 이제 뭐 왕비 정도 될라나요? 뭐 아무튼 그런 형태라서, 그래서 저도 실기에서 너무 부담 주지 않게, 지금도 방학 특강 지금 하고 있는데 학부모님들 우리 아이 실기랑도 조금 병행해야 되는데 과제 이렇게 조금 조절 가능할까요? 얘기하시면 충분히 거기 맞춰서 조교쌤들, 담당 조교쌤들이 아이랑 1대1로 다 상담하고 필요한 형태 정해서 과제 조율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필요한 만큼을 적절하게 제공하는 것에 초점을 두고 있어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수업 내용인데요. 수업 내용은 다른 것보다도 가장 확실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냥 뻔한 내용을 수업하기보다는 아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아이들이 뭘 헷갈려하고 뭘 힘들어할지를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린 건데 전국에서 제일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 가장 오랜 시간 동안 제일 많은 아이들 가르쳤기 때문에 아, 이 지점을 분명히 얘네가 헷갈릴 거야. 동시에 학교에서는 이런 지점을 문제로 출제할 거야. 이런 걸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냥 평평한 뻔한 모든 것들을 다 강조하는 수업이라기보다는 시험에 중요한 것들을 정확하게, 헷갈릴 만한 것들을 정확하게 수업하는 그런 형태의 중점을 두고 있고요. 무엇보다 큰 특징 중에 하나는 뭐냐면 올해도 그러할 겁니다. 선화예고는 교과서 자체로 수업하는 비중보다 학교 선생님이 자신들이 만든 프린트로 수업하는 비중이 높아요.
프린트라고 해서 새로운 프린트는 아닙니다. 교과서에 있는 내용을 조금 간략하게 나가기 위해서 만드는 프린트인 거죠. 왜냐면 일반고에 비해서는 국어 수업 시수가 일주일에 조금 적으니까 조금 간략하게 나가려고 만든 프린트. 근데 거기에서의 필기, 그 다음에 거기에서 프린트 핵심들을 제가 조교쌤들한테 아이들이 프린트 제출하면 우리 학생들이 해야 되는 건 그겁니다. 뒤에 적겠지만 프린트 제출 잘하면 돼요. 필기 잘해서 제출하면 되고요. 그럼 그거 조교쌤들이 다 사진 찍어서 프린트 타이핑하고 필기 다 옮겨 적어서 제가 그거 가지고 학교 수업에 딱 맞는 자료와 직전 자료, 그 다음에 테스트 이런 거 만들어냅니다. 학교 수업이 100% 혹은 그 이상 반영된 수업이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으로 넘어가면 이제 과제 관리하는 것인데요. 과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오랜 시간 동안 해보니까 우리 아이들 어쨌건 되게 일정이 바쁜 아이들입니다. 그래서 과제 공부하는데 미숙할 수 있어요. 근데 미숙하다고 또 그냥 둘 수는 없고, 그렇다고 자꾸 불러내기도 어렵고, 그래서 이제 제가 고안을 해낸 것이 아이들 재점검 프로그램이라 그래서 우리 아이들 과제를 제출하면 조교쌤이 과제는 하나하나 개별적인 거 다 살펴봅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늘면 과제 점검 때문에 조교쌤들이 늘어요. 인원수가. 그래서 하나씩 다 살펴보고 뒤에 미리 보여드리겠지만 사진 요 화면상으로는 잘 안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요쪽입니다. 이게 이제 조교쌤들이 아이들 과제 점검을 하고 그 각각의 과제에 대한 피드백을 남겨주는 거예요. 그래서 너는 이런 점 잘했고 요 부분은 조금 아쉬운데 이런 점은 이런 식으로 보완을 하자. 그래서 조금씩 공부하는 방식들이 좀 세련돼지고 조금 더 고등학교식 공부, 시험 잘 보기 위한 공부로 나아갈 수 있게 저뿐만이 아니라 조교쌤들도 같이 합니다. 참고로 이제 우리 선화예고 담당할 조교들은 선화예고를 저랑 같이 지금 올해까지 하면 이제 6년 차 될 겁니다. 그 조교쌤도. 그래서 선화예고 애들을 정말 잘 알고 있는, 웬만한 선생님보다 잘할 거예요. 그런 조교쌤 하나랑, 그 다음에 작년에 선화예고 애들 같이 저랑 했었던 조교, 그리고 제 제자입니다. 선화예고는 아니지만 재수종합반 할 때 열심히 공부하던 친구 데리고 와서 조교시키고 있어서 아이들 정성껏 그 다음에 애정 가지고 이런 식으로 과제 점검 해주고 할 겁니다. 그래서 과제는 이렇게 점검이 될 것인데 다시 앞으로 잠깐 가겠습니다. 앞으로 가면 요쪽입니다. 그래서 아직 아이들 과제가 안 돼 있으면 아까 적어서 나가는 거라거나 아니면 아이들한테 과제를 언제까지 다 완료를 하자. 그래서 그 과제를 선생님한테 사진을 찍어서 보내라. 혹은 너무 많으면 동영상 찍어서 보내라. 그러면 그거 가지고 이렇게 재점검 톡을 보낼 겁니다. 당일날 되면 조교쌤이 누구야 과제 보내야지, 재점검 안 했, 재점검 한번 해야지라고 해서 아이가 보내면 그걸로 완료하고 어머니에게 과제 완료됐다 이렇게 전송을 드리거나, 아니면 아이가 안 했으면 다시 한번 두 번째로 언제까지 우리 완료해보자 이렇게 날짜를 잡아서 그때까지 이제 과제 완료할 수 있게, 또 완료되면 완료톡 보내고요. 근데 이제 두 번째 일주일인데 한 2, 3일 간격으로 두 번째까지 했는데 그때도 안 되면 다음 수업 시간쯤 오겠죠. 네, 그럼 그때 이제 수업 시간에 조치를 하고 요렇게 과제 관리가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전체적인 수업 흐름 말씀드리고 제가 마무리하겠습니다. 과제는 수업 이외에 주간 과제로 나갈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주간 과제를 공부하고 복습을 한 채로 수업 때 오면 복습 테스트를 진행을 하고요. 복습 테스트를 본 다음에 커트라인 점수가 있습니다. 시험 난이도나 시험 범위에 따라서 대략 80점, 때론 어려우면 60점 정도 될 텐데 그 선에서 점수가 너무 낮으면 공부 조금 하고 그 다음에 테스트 보고, 아이들 뒷수업 있으면 점심도 먹어야 되고 하기 때문에 아주 오래 붙잡고 있지는 않을 겁니다. 그 다음에 한 문제라도 틀렸다. 그럼 어찌됐건 그거 오답을 좀 하고 선생님한테 질답도 좀 하고 그렇게 돌아가는 형태라서 저는 바쁜 아이들이기 때문에 수업 왔을 때 온 수업 안에서 최대한 깔끔하게 정리하고 익혀가는 것에 맞게끔 수업을 설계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설명드릴 내용은 이제 거의 다 설명을 드렸고요. 뒤쪽에 있는 내용은 요 뒤에 있는 내용입니다. 요건 제 적중 사례라거나 아니면 제가 아이들 가르치는 그 자료에 대한 조금 더 구체적인 내용이라서 한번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수업은 지금 미술 전공 같은 경우에는 토요일 오전 10시부터 1시에 있을 예정이고요. 음악무용반 같은 경우에는 토요일 저녁 6시부터 9시 요 시간에 있을 예정입니다. 수업은 아마도 한 3월 둘째 주 정도, 대체로 선화예고 중간고사가 4월 말 5월 초 이쯤에 이제 진행이 되고요. 다른 일반고에 비해서는 조금 느린 편이에요, 시험이. 그래서 한 3월 15일 요쯤에 이제 개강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설명드릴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혹시 지겨우셨나요? 이따 뒤에 저를 또 보셔야 되기 때문에 <laughs> 네, 지금 지겨우시면 또 보면 또 지겨우시잖아요. 안 지겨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고요. 네, 다음 내용 잘 들으신 다음에 잠시 후에 또 뵙겠습니다. 네.